열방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전쟁을 보고 대체 신학에서 깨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방의 모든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교회는 참감람나무 이스라엘에 접붙여진 가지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는 마음을 품게 하시옵소서. 온 열방이 영적으로 빚을 진 원가지 이스라엘을 기도와 물질로 도우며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힘쓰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미국 교회 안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은 부정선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철저하고 명확하게 밝혀 바른 선거 문화를 정착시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미국 교회 위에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미국이 선교 대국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삼 번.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란에서는 복음 전파가 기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슬람 사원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지하에 숨어있던 교회들이 힘을 얻어 복음 전파가 더욱 활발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중동 모든 나라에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이 속히 성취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사 번. 유럽, 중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지역에 복음이 더욱 크게 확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대체 신학에 묶여있는 지도자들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의 말씀대로 찬송하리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는 찬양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을 듣고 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전 세계의 성도들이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교회 지도자들은 대체신학에서 깨어나 이스라엘 회복을 섬길지어다. 위성통신과 꿈과 환상으로 중동 지역의 복음이 더 넓고 크게 확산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빚을 진 나라 이스라엘을 물질로 섬길지어다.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온 열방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